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이백구십일 장입니다. 외롭게 사는 이 그 누군가. 찬송가 이백구십일 장으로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외롭게 사는 이 그 누군가 맘 아파 헤매는 그대로다. 십자가 형들의 너 위해 상하신 하나님 독생자 왜 잊었나. 오직 주 예수님 널 돌보신다. 오직 주 예수님 널 사랑해. 손잡아 내 길 인도하시는 사랑의 주 예수 하나님. 외로워 우는 이 그 누군가 친구를 잃은 그대로다. 모두 널 버려도 내 죄를 속하신 주 예수 참사랑 왜 잊었나. 오직 주 예수님 널 돌보신다. 오직 주 예수님 널 사랑해. 손잡아 내 길 인도하시는 사랑의 주 예수 오 하나님. 사망을 이기신 능력의 주, 내 곁에 늘 계심 왜 모르나. 주 말씀 따라서 사는 이 누구나 외롭지 않으며 즐거우리. 오직 주 예수님 널 돌보신다. 오직 주 예수님 널 사랑해. 손잡아 내 길 인도하시는 사랑의 주 예수 오 하나님. 오직 주 예수님 널 돌보신다. 오직 주 예수님 널 사랑해. 손잡아 내 길 인도하시는 사랑의 주 예수 오 하나님. 우리 모두 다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한 주 살아오면서 쌓였던 것을 좀 풀어봅시다. 우리 길게 숨 한번 내쉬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하신 주님, 마음에 근심도 있고 또 그 근심이 외로움으로 이어지기도 하고 불안하고 속상하고 여러 가지로 스트레스도 있었던 이 하루 그리고 이 한 주, 주님, 주님께서 근심하지 말라 하시니 다 내려놓고 이 시간 주의 이름을 가만히 불러봅니다. 주의 이름을 부를 때 우리의 마음에 주의 평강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주의 이름을 믿음으로 부르며 주의 영광 돌릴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가 충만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십자가의 사랑이 다시 떠오르게 하시고 우리 주님의 그 위로의 손길, 허물 많고 죄 많은 우리의 손을 꼭 잡아주시고 우리를 품에 안아주시고 사랑한다 말씀해 주시고 이 사랑으로 오늘도 일어서게 하시니 주님, 이 귀한 마음을 함께 나누며 내일 거룩한 주일을 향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함께 예배드릴 성도들과 만나는 설레임, 그리고 우리가 높여드릴 주의 이름으로 인하여 임재하실 우리 하나님을 기억하며 이 하루의 모든 일들을 넉넉히 이겨내며 승리하는 우리 말씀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공부하는 자녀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시고 오늘도 군무로 수고하는 자녀들에게 건강과 또 안전을 주시고 직장에서 수고하는 자녀들 그 수고로움을 따라 먹고 마실 수 있도록 그들의 일이 그들의 행사가 형통하도록 도우시고 멀리 해외와 객지에 나가 있는 우리의 자녀들이 어디에 있든지 우리 가족을 생각하며 힘을 얻고 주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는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몸 그리고 마음이 아프고 치료하며 또 고침을 받아야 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치료의 날을 감하여 주시옵소서. 두 발로 우뚝 서 허리에 힘이 있으며 어깨가 펴지며 두 팔을 들어 하나님을 찬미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귀한 말씀 엽니다. 하나님 말씀 읽으며 또 들으며 오늘 우리의 모든 문제가 이 말씀으로 인하여 풀어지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이사야 육십육 장 오 절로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육십육 장 오 절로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같이 소리내어 하나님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들아, 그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르시되 너희 형제가 너희를 미워하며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쫓아내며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영광을 나타내사 너희 기쁨을 우리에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라 하였으나 그들은 수치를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떠드는 소리가 성읍에서부터 들려오며 목소리가 성전에서부터 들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에게 보응하시는 목소리로다. 시온은 진통을 하기 전에 해산하며 고통을 당하기 전에 남아를 낳았으니 이러한 일을 들은 자가 누구이며 이러한 일을 본 자가 누구이냐. 나라가 어찌 하루에 생기겠으며 민족이 어찌 한순간에 태어나겠느냐. 그러나 시온은 진통하는 즉시 그 아들을 순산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아이를 갖도록 하였은즉 해산하게 하지 아니하겠느냐. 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해산하게 하는 이인즉 어찌 태를 닫겠느냐 하시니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들이여, 다 그 성읍과 함께 기뻐하라. 다 그 성읍과 함께 즐거워하라. 그 성을 위하여 슬퍼하는 자들이여, 다 그 성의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성과 함께 기뻐하라. 너희가 젖을 빠는 것 같이 그 위로하는 품에서 만족하겠고 젖을 넉넉히 빤 것 같이 그 영광의 풍성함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그에게 평강을 강같이 그에게 문나라의 영광을 넘치는 시내같이 주리니 너희가 그 성읍에 젖을 빨 것이며 너희가 옆에 안기며 그 무릎에서 놀 것이라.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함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인즉 너희가 예루살렘에서 위로를 받으리니 너희가 이를 보고 마음이 기뻐서 너희 뼈가 연한 풀의 무성함 같으리라. 여호와의 손은 그의 종들에게 나타나겠고 그의 진노는 그의 원수에게 더하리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어, 지난밤 잘 주무셨습니까? 그리고 또 이 한 주 잘 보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어, 비가 계속 오네요, 그죠? 어, 가을비인데 이 비로 인해서 수확을 앞둔 우리 농부들이 어려움이 없기를 어, 이렇게 간구해 봅니다. 자, 여러분들도 어, 낙과 없이 가을에 추수할 때에 추수할 수 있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오늘은 우리 어린 친구의 장난감이 보내졌군요. 우리 어린 친구가 가지고 노는 조그만 보석함인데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이사야 백삼십오 번째 시간입니다. 어, 흑백 논리에 빠지라는 건 아닌데요. 어, 어쨌든 선명하게 어, 하나님께서는 갈려져야 될 것을 갈라놓는 말씀이 나옵니다. 어, 우리가 판, 우리는 인간이 판단하기 어렵기 때문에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그른지 누가 의인인지 누가 악인인지를 잘 모를 때가 있습니다. 선명하게 드러나는 경우도 있죠. 어, 명명, 어, 백백하게 어, 이것은 잘못됐고 이것은 잘했다는 것을 알 수 있지만 애매모호한 것들은 어, 상대적으로 구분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리고 절대적인 평가도 우리 인간이 내리기는 쉽지 않습니다. 누구나 내가 처한 상황, 내가 처한 문화, 그리고 내가 받아온 사상에 의해서 어, 이것을 결정하기 때문에 우리 인간이 절대적으로 평가한다는 건 참 어려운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 절대적인 평가가 가능하신 분임을 오늘 성경 말씀에 드러냅니다. 하나님의 절대 평가는 오늘 성경 말씀에 이제 악한 자와 선한 자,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와 경외하지 않는 자, 진실로 예배드린 자와 형식으로 예배드리는 자, 이것을 어, 예수님이 하신 표현을 빌리면 양과 염소로 어, 비슷해요. 똑같은 어, 과고 비슷하지만 엄연히 양은 양이고 염소는 염소죠. 하나님께서 이것을 구분해 내서 그 다음 오늘 성경을 보면 십사 절 끝부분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손은 그의 종들에게 나타나겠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의 손, 도움의 손, 위로의 손은 하나님의 종들에게 나타나고 곧 양과 같은 존재에게 나타나고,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는 그의 원수에게 나타나겠다. 하나님을 배반했던 사람들, 그리고 정의를 상실한 사람들, 형식적인 예배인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나겠다는 것을 분명히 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우리가 싫어도 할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어, 우리가 법이라는 것이 그렇지 않습니까? 가끔은 법을 집행하는 법관들의 문제가 있어서 이것이 왜곡되기도 하지만 그래도 법은 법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법이 준엄하고 지엄하듯 하나님의 법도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성경을 보면 그러면 누가 하나님의 종이고 누가 하나님께서 진노를 받을 원수인가, 오늘 말씀 속에서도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 그 귀하신 손으로 붙잡아 주실 사람을 오늘 성경에는 두 가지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 오 절 말씀이죠. 오 절 말씀에 여호와의 말씀으로 인해서 떠는 자들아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사람입니다. 이게 어우 무서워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는 사람이죠. 굉장히 준엄하게 여기는, 가볍게 여기지 않는. 요즘은 어, 너무 어른들의 말을 가볍게 듣는 시대입니다. 선생님의 말도 가볍고 어, 모두가 다 그렇습니다. 백성들의 말도 대충 흘러듣거나 교회에서도 목사님의 말씀을 별로 그렇게 귀하게 앉아갖고 설교 들으면서 설교하기 전에 이미 딱 주보를 보며 설교 제목 듣고 벌써 판단하고 있고, 목사님은 설교를 저따구로 하시는 <laughs> 심지어는 그 목사님이라고도 안 하고 목사가 이렇게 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아, 뭐 지난해나 아, 그러면 다 볼장 다 본 거 아닙니까? 그죠? 어, 서로가 서로를 존귀히 여겨주지 않으면 어려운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존귀하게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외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아니 하나님이 친히 오셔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용서하시기까지 우리를 귀하게 여기셨는데 우리는 그 하나님을 어떻게 여기는가? 하나님의 말씀조차도 우리는 가볍게 여기지 않는가? 솔직히 여러분 주일날 말씀을 들으면서 어, 그 말씀을 붙잡고 내가 한 주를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는 용단을 내려보십니까? 자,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좀 떠는 마음이 우리에겐 필요하겠다. 그래야 하나님의 손이 우리와 함께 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런 자들을 하나님의 종이라고 일컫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의 태도는 어떤지, 그 말씀을 여러분들은 어떤 학문적이고 이론적이고 뭔가 이렇게 좀 반짝이는 지식의 하나로 받는 것인지, 아니면 집안의 큰 어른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 진짜 높으신 분이 말씀하시는 걸로 듣는지 말이죠. 또 하나는 오늘 말씀 속에 십 절에 나옵니다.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떠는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는 자, 그 다음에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 이거는 하나님의 나라를 사랑한다는 것이죠. 어, 가까이는 우리가 교회를 사랑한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어, 이렇게 어, 이제 우리가 그 앞에 봤지만 새 하늘과 새 땅 나오지 않습니까? 새 예루살렘 나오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도성이라고 일컬어지는 거룩한 곳을 얘기하는 것이죠. 이 예루살렘에 누가 삽니까? 예, 이스라엘 사람들이 삽니다. 제가 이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고 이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 하나님께 택함을 입은 사람들, 우리 예수님을 구주라고 고백하는 사람들. 그래서 제가 앞에 교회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교회를 사랑하십니까?
근데 사람들이 사랑한다는 이름으로 핍박하고 사랑한다는 이름으로 괴롭게 합니다. 마치 스토커 같은 믿음이죠. 나 엄청 사랑해. 그런데 갈궈요. 목사가 성도를, 성도가 목사를. 거기는 더 이상 예루살렘이 될 수 없는 것이죠. 자, 여러분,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들아, 나는 하나님이 다스리는 땅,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룩한 곳, 하나님의 백성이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를 사랑하는가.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람은 더 나아가서 여러분이 대한민국을 사랑해야 됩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사람들아. 요즘 젊은이들이 대한민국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훌륭한 애국자는 아니어도 이 나라를 사랑합니다. 조상으로부터 받은 이 나라, 대한의 아들이라는 것에 저는 자부심을 갖습니다. 여러분, 이 나라, 이 민족을 사랑해야 우리가 이웃 민족들도 사랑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나라를 정말 개한민국이라고도 얘기하고 정말 나쁜 나라라고만 이야기할 건 아니죠. 나라가 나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 나라 안에 있는 뭔가 나쁜 찌꺼기 같은 사람들이 있어서 그런 것이지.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귀한 땅, 귀한 공동체, 귀한 관계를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람들을 아까 말씀한 것처럼 은혜를 주시겠다. 하나님의 손이 함께하겠다. 그러니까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의 손이 어떻게 함께하는가 잠깐 나옵니다. 오늘 성경에 어, 오 절부터 쭉 이렇게 보면 어, 너희를 괴롭히는 자들, 너희를 쫓아냈던 자들, 너희를 아프게 했던 자들, 그러면서도 야, 하나님의 영광이 너희에게 나타나서 너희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되겠다, 이렇게 조롱했던 자들을 수치스럽게 만들게 하시겠다고도 하고요. 무엇보다 너희가 해산의 고통을 하지 않고도 이런 은혜를 입을 수 있겠다. 어, 저는 이 말씀 들으면서 우리나라의 독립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해방을. 일제시대 때 우리는 일본 제국의 어, 압제를 받았죠. 어, 일본 제국으로부터 독립을 하기 위해서 많은 독립군들이 모여서 함께해서 이제 어, 이 나라에 들어와서 일본군을 몰아내려고 작전을 다 짰습니다. 그런데 무슨 일이 있었죠? 예, 미국에서 핵폭탄을 일본에 떨어뜨리고 결국 핵폭탄 두 발을 맞은 일본이 뒤늦게 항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전쟁을 치르지 않고도 전투를 하지 않고도 해방을 얻었습니다. 좀 아쉬워하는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것으로 인해서 역사가 다 청산이 안 됐다 이런 것도 있지만, 한편으로 생각하면 여러분, 그 시대의 근대화 시절의 전쟁은 많은 양민이 죽습니다. 우리 육이오 때만 해도 얼마나 많은 양민이 죽었습니까? 인민군에 의해서도 양민이 죽었지만 국군에 의해서도 양민이 너무 많이 죽었습니다.
자, 여러분, 그 일본군과 우리나라 사, 저, 독립군 사이에 전쟁이 있었다면 얼마나 큰 고통, 해산의 고통보다도 더 큰 고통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 보니까 너희가 그런 고통이 없이도, 아니 고통을 잠깐 갖자마자 바로 애를 낳은 것과 같은 은혜를 주시겠다라고 하시거든요. 야, 여러분에게 이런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이것은 고통의 날을 감하시겠다는 겁니다. 어, 이것 때문에 막 한평생 막 이를 악물고 치를 떨며 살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바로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줄 때는 나의 말씀을, 그러니까 나의 말이죠. 하나님, 제가 하나님이라면 하나님의 말을 두려워하는, 나의 말을 두려워하는 자에게, 떠는 자에게는 내가 이렇게 해주겠다. 고통의 날을 감해주겠다. 또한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들이라고 일컬어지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평강을 주시고 어린아이가 어머니 품에서 젖을 빠는 것 같이, 그것도 빈약한 젖이 아니라 풍성하게 먹고, 먹을 대로 다 먹고 엄마 찌찌 갖고 장난하는 애들이 있잖아요. 막 낄낄거리면서 얼마나 귀엽습니까? 그런 아이 같은 영광을 나에게 주겠다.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겠다. 네가 많이 힘들었지. 그 위로가 어머니의 위로 같다는 것이죠. 사실 아버지의 위로도 참 그렇지만 아버지의 위로는 짧고 투박하고 재미없습니다. 어머니의 위로는, 그렇죠. 이 모성애가 여기거든요. 어머니의 위로는 다릅니다. 저도 집에서 애들이 돈이 필요하면 저한테 전화하는데 뭔가 하소연하거나 좀 위로가 필요하면 저한테 전화하더라고요. <laughs> 우리 집사람한테 전화하더라고요. 그만큼 어머니의 위로가, 뭐 이것 때문에 한 이단이 생기기도 했죠. 어, 어머니 교회라고 하는 것이 생기긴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어머니의 위로와 같은 위로를 우리에게 주신다. 구체적이고 그리고 내 마음에 와닿고, 어머니가 뭐 특별하게 해주는 게 없어도 어머니의 말 한마디면 나를, 내 속 마음을 너무 잘 아시는 것 같아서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어, 위로가 되는 것처럼 그렇게 해주시겠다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 우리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 사람으로 있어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이 하나님의 손이 함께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경외하며, 그리고 형식적인 아니라 내 마음이 진짜 하나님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누가 뭐라 그래도 어떤 일이 있어도 어떤 성도가 또 어떤 일이 뭐 나를 괴롭게 하더라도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는 흔들림 없이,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귀한 예루살렘 성을 사랑하는, 이 민족을 사랑하는, 나아가 민족과 열방을 사랑하고 지구를 사랑하고 우주를 사랑하는 우리들에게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단순히 외형적으로가 아니라 내면적으로 본질적으로 경건한 자들을 지키시고 순산하게 하시고 평강을 주시고 영화롭게 하시며 진정한 어머니의 위로가 있게 해주신다 하시니 우리의 믿음이 이렇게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믿음을 거역하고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으며 그렇게 하나님을 우습게 여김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의 머리에 임하는 일이 없도록 오늘도 겸손하게 엎드려 그 하나님의 손에 우리의 삶 모든 그 처분을 맡기는 믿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